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의 시세 분석과 더불어 소송 관련 이슈 준비했습니다. 소송이 막바지로 치닫고 있는 지금 특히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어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AMB 크립토에 따르면 글로벌 시장의 불확실성과 인플레이션 상승의 위협으로 시장은 계속 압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XRP 또한 매도 압력을 받고 있는데 현재 부근에서 버틸 수 있을 것인지를 자세히 분석해보면 9월 18일에 가격이 0.398달러로 상승한 후 약세 방향으로 전환하면서 추가적인 급락으로 0.34달러까지 떨어졌다가 9월 19일에 다시 0.39달러에 도달하기 위해 약간의 회복세를 보였죠. 이런 움직임은 차트상으로 보이는 노란색 점선인 0.369달러 부근에서 발생했는데 이 부근은 6월부터 보였던 XRP의 움직임으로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RSI는 50 이상으로 중립을 유지하며 강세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고 거래 잔고량 또한 상승세를 보여주며 지난 며칠 동안 계속 고점을 기록하며 차트상으로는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지는 차트 분석으로 인기 있는 암호화폐 전략가이자 트레이더인 채드는 28만 4,700명의 트위터 팔로워에게 XRP는 주요 저항 영역을 넘어설 때까지 약세라면서 0.40달러 저항선 돌파가 관건이라고 진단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월가의 오랜 격언인 소문에 사고 뉴스에 팔아라 라는 원칙을 상기시켰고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FX 엠파이어의 분석으로는 월요일에 반등한 후 XRP는 화요일에 다시 압력을 받고 있다. 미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상 우려와 경기 침체에 대한 두려움 때문으로 풀이된다며 현재 XRP의 기술 지표는 강세이며 6월 10일 이후 처음으로 0.40달러를 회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하면서 XRP가 0.40달러의 저항선을 돌파하느냐 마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이는 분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현재 리플 소송에 관련되어 상황을 정리해보자면 리플은 XRP 토큰은 투자자들에게 권리를 부여하는 투자 계약이 아니므로 계약 없이는 증권으로 간주될 수 없다는 주장으로 법적 전략을 세울 계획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에 대한 SEC의 소송은 XRP가 등록되지 않은 증권이라는 비난에 중점을 두고 있고 리플은 이를 거부하고 있죠. 리플은 맨해튼 연방법원에서 재판을 받기 전 소송 기각을 요청하는 신청서를 제출한 바 있었고 이러한 움직임은 법적 관점에서는 효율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달 초 양측은 소송에 대한 신속한 판단을 요청해 투자자들 사이에서 리플의 법적 문제가 비교적 빨리 해결되고 네이티브 토큰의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다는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상태이고, 지난 18일에 제출된 법원 자료에 따르면 양 소송 당사자는 원고나 피고 모두 법적 조치가 완전한 재판으로 발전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이른바 약식 판결을 요구하고 있죠. 이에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문서가 제출된 당일 트윗을 통해 오늘 제출된 서류는 SEC가 법을 적용하는 데 관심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준다. 그들은 의회가 부여한 권한을 훨씬 넘어 관할권을 확장하기 위해 허용치 이상의 노력을 들이고 있다 라고 입장을 밝히며 SEC가 법에 대한 것보다는 본인들 밥그릇을 넓히려는 욕심을 부리고 있다고 비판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또한 소송에서 디지털 상공회의소가 법원에 제3자 의견을 제출하는 amicus brief를 허용해달라고 법원에 요청한 것과 관련해서는 SEC는 만약 법원이 이를 허용할 경우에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 말하며 그간 진행했던 지겨운 시간 끌기를 또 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리플 측이 지체 없이 즉각적으로 반발에 나섰습니다. 리플은 법원에 제출한 입장문을 통해서 이건 SEC가 법원의 결정을 지연시키라는 명백한 시도다. 법원은 SEC의 요구를 거절해야 한다 라고 말하면서 더 이상의 시간 끌기는 안 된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XRP holder들의 대변인격 역할을 하고 있는 존 디튼 변호사의 멘트 역시도 주목받고 있는데, 존 디튼 변호사가 말하기를 SEC 변호사들은 아이비리그 법학 학위와 증권법에 대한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나 같은 트위터 변호사에 대응하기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주장한다. 이건 참 한심하기도 하고 당혹스럽기도 하다라고 말하면서 유능한 인재들이 모여있지만 무능하게 보이는 SEC에게 일침을 날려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리플 소송이 막바지에 이르면서 리플의 가격이 조금씩 꿈틀대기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소송의 분위기도 리플이 우세한 만큼 더더욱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것 같습니다. 소송이 종료됨과 동시에 규제 명확성을 지닌 최초의 암호화폐라는 수식어를 얻고 리플의 기업 상장, 국경 간 송금 프로젝트, 메타버스가 구동되는 XRP 레저 등등 다 말씀드리기도 어려울 만큼의 호재들이 미리 예약되어 있어서 현재 여러 유망한 코인들이 많겠지만 여러 유망한 코인들이 주목받기 이전에 먼저 주목받았던 코인이 리플이고, 그 걸림돌이 되는 소송이 마무리가 되면 다시 리플은 큰 주목을 받게 될 것으로 기대되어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더욱더 올해 말부터 내년까지는 움직임 잘 관찰하셔야 할 것으로 보인다는 말씀을 끝으로 긍정적인 리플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